면허 있으면 팔 수 있다. 이륜차도 그거
나 너무 좋아해.
아니, 나는
와, 바다.
숙련자의 무언가를 보여주는 건가? 참고로 난 닭다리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.
<gasps> 경쟁자가 줄었어.
좋은 친구네. 경쟁자 줄었어.
잘하네.
아니야. 남이 자르는 거.
아, 진짜 신기하다. 갑자기 향수까지 생겼어.
어려. 어려.
아, 이거를.
누가 운전한다.
차 오는 거 없죠?
어, 짱이야. 오오오.
아, 더워.
아, 더워. 날씨 너무 좋다. 좀 흐렸으면 좋겠다. 저 동상은 뭔가요?
몰라. 모르겠어.
아.
한 번도 관심 가진.
그래, 밥그릇도 세 개네 딱.
그 팝업 매장이 신규 입점하여 당일 오만 원.
롯데 아울렛에 와서 롯데리아 온. 야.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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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온도가 나 딱이다.
그래?
우리 연잎 할래로 와가지고. 한 바퀴 돌았는데.
이렇게 나가면
블로거였어?
어, 나 블로거였어.
나 왜 블로그 안 알려줘?
어, 없어서. 어, 내가 안 해준 이유는 없어서.
알겠어요.
열심히 해봐라. <gasps> 어, 너무 잔인해.
드디어 좀 양이 많네.
집사류 나왔다. 가츠오부시 때문에 전혀 안 보이는 오코노미야키.
지훈이 밥 안 먹어?
톡톡 김치 알바.
밥 뭐 먹을 거야? 응? 밥 뭐 먹을 건데?
굉장히 어
이거 내가 원뿔로 하길래 샀어.
네.
추가 요금 없이 여러분들 다 모두 다 무료로 이용 가능합니다.
안전수칙을 준수하여 즐겁고 안전한
중에서 우리 부여를 지난 이곳 백마강으로 저희 바로 힘찬 박수 함께 입성합니다. 박수 보내주세요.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쪽으로 좀 올라오시겠습니까? 아버님. 네. 네, 여기는 많은 사람들이 피난을 갔다가 떨어졌던 바인데요. 여기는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떨어졌기 때문에 많다는 의미로 삼천도 되고요. 여기서 많은 사람이 뛰어내렸거든요. 자, 뛰어내릴 때 모서 수상 스키, 바나나 보트, 땅콩 보트, 플라잉 보트 이런 수상. 입니다. 손도 좀 흔들어 주시면서 가시겠습니다.
뒤에 가야 돼.
와, 여기 백제야. 맞아.
올라간다.
<laughs> 안 들어간다. 돈을 줘도 안 먹네. 왜 안정적인데?
속도를 무서워서 못 내겠어.
괜찮아요. <laughs> 야, 하유가 운전합니다. <laughs> 아, 시원해. 너무 시원해. 아. <laughs> 뭐?
저기 고분 있다 그랬어.
아, 저 무덤.
저기 있다.
찌롱.
뭐가 더 있을까?
그치. 뭔가 너무 조그맸어.
안정적인.
후후후. 사랑해요, 네. 호랑길.
아, 아이스티 그냥 갖고 올걸.
찍으라.
원래 있던 건물 리모델링 해가지고.
아, 그런 거야?
응, 응.
귀엽다.
기념으로 가져가.